여러분은 지금 초특급 레알 실전 의류 패션 깨알 방송 펀한 옷공장을 듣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펀한 옷공장 오늘 또 다시 이제 그 좋은 컨텐츠로 만나 뵙게 됐는데요.
음,
오늘은 정말 특별한 게스트를 또 모셨어요.
네.
전문가 중에 전문가.
그쵸.
어, best of best.
음,
네. 자, 어느 전문가냐 하면
콧대 높은 전문가죠. 이- 이쪽 전문가는 다른 전문가하고 또 다르게
어, 그쵸. 어, 어,
네.
value가 다른 전문가라고 할 수 있죠.
머리를 많이 쓰는? 음,
그쵸.
예.
우리는 몸을 쓰고, 예,
알파고, 에이아이 뭐 이런 정도.
음,
네.
네네네네네네네.
음.
자, 어,
모든 데이터를 수집해서. 어.
디자이너의 알파고?
그 흔하지 않은 개념이긴 하지만
어.
음,
그 conceptor, 뭐 브랜딩을 하고 그다음에 트렌드를 분석을 해서 어, 이 브랜드에 어떤 정보가 어떤 제품이 적합한지 뭐 이런 거를 잘 말씀을 해주시는 그런 전문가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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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전에 어, 이사에서 근무를 하셨고 되게 오래오래
어.
음,
지금은 아닌 걸로.
음.
네.
지금은 사장님?
지금은 네네네.
음,
지금은 딴 거 하시는 걸로.
네, 예. 예.
음,
지금은 사장님이시니까
자세히 알고 계시네.
네네. 그렇지만 그, 예, 예, 예.
어, 원하는 정보도 드릴 수 있잖아요.
최근까지 그런 일을 이제 또 하고 계셨기 때문에 아주 따끈따끈한 정보를 이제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거는 아까 이제 말씀 저희 모신 전문가가 그 전에 이제 했던 커리어대로 트렌드를 어떻게 이제 보고 분석하고 어디서 또 얻는지, 그리고 이 얻은 정보를 가지고 어떻게 어, 나한테 맞게 접목을 시키고 써먹을 수 있는지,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네네네. 아주 중요하죠.
네, 나한테 적용하지 못하고 못 쓰면 이거는 죽은 정보니까, 네, 그런 방법도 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음. 네.
뭐 언제나 드리는 말씀이지만 자기가 듣는 만큼, 아는 만큼 저희 방송을 좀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그리고 한마디 해도 돼요?
음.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laughs>
그거는, 그거는 좀 나중에 하셔야죠.
너무 대바람에서 나온 거
아니, 어떤 데 보니까는,
네.
아니야?
아니, 어떤 데 보니까 처음에 무조건 시작할 때 이걸 하더라고.
응.
근데 막판에는 못 들으시는 경우들이 있어서,
아,
네.
그래서
네네네.
아, 진짜 앞에만 듣고 나중에 끊는 거예요?
나중, 앞에만 하고 가시는, 여기 성향상 그래요.
음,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끝까지 들으면 좋은데,
음.
네.
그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우리 나중에 이거 저기, 저기 그 피켓, 피켓 하나 만들어 갖고 이거 이렇게 <laughs> 좋아요, 구독 막
그, 저, 저기,
아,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이런 거. 예.
어, 저기, 미스마키님이 사랑을 하시고 제가 구독을 할까요?
다음 주에. 네. 네.
좋아요, 구독. 아, 예.
아, 이렇게. 네.
하나 만들어주세요.
그럼요. 제가, 제가 도구
다음에 보여드리는 걸로.
어.
전문가입니다.
네네네네네.
자, 그래서 어, 일단은 저희 이제 그 게스트 개꽁님이 오셨는데
비주얼 전문가?
음.
첫 번째, 네, 저희
준비를 너무 많이 하셨어요.
음.
자료, 자료 수, 수백 장 보이시죠?
예. 자료, 어, 이런, 이런 준비
수백 장. 이런,
그, 근데, 근데 이런 게 나도 이제 해봤지만 아주
처음이에요. 예.
네.
조금 해봤지만 이 자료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몇 장, 한 장인 것 같지만 사실은 엄청 많은 고민과 엄청 많은 생각들이 다 정리가 된 상태에서 만드는 자료라서 이렇게 쉽고 이렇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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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감사해요.
그럼요. 박수.
감사합니다.
박수!
불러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좀 수다스럽고 떠드는 것처럼 어, 방송을 해서 중요하지 않거나 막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근데 이 내용들은 다 정말 수십 년 가까이 실무에서 일을 하면서 나온 경험들이기 때문에 좋은 얘기가 대부분입니다.
음, 음. 이거 다, 우리 다 합하면 백 년 되는 거 아니에요?
넘죠. 네.
오래됐다.
오래됐다.
예.
그런 걸 왜 굳이 또.
<laughs> 알려주고 싶었어.
자, 트렌드 정보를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지금 먼저
음, 음, 음.
네.
여쭤보고 시작을 할까요?
네.
네네네.
아이고. <laughs> 안녕하세요.
네.
예, 저 오늘 여기 이렇게 불러주셔서 놀러 나왔습니다.
음. 네네네.
<laughs> 재밌게 놀다 갈게요.
너무 좋아요. 네네네.
네네네네네네.
<laughs>
아, 저기, 그, 저도 뭐 트렌드 전문가는 아니고 제가 했던 여러 영역 중에 이제 저랑 같이 일했던 트렌드 전문가 그
음, 음, 음,
예, 예.
팀이 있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그 팀이랑 같이 일을 하면서 저도 필요한 정보를 많이 얻고 했는데 이번에 이제 만나서 지인이시잖아요.
음, 음,
네네네.
음,
만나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트렌드 정보를 어떻게 얻나.
음, 음.
근데 지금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그게 궁금하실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또 한편 드는 생각이 아니, 다 알면서 왜
음.
<laughs> 다 알면서.
물어보나. 너무 뻔한 얘기를 해드려야 되나.
예, 예,
이제
우리들은
예.
그런
뻔한데,
음,
생각이 있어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만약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아, 도대체 그 이렇게 앞서가는 트렌드 정보를 미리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조금 막연하신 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그쵸.
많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정말 감사하고요. 근데 이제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는 트렌드 정보를 얻으려면 회원사에 엄청난 돈을 주고 이렇게
음,
맞아요. 예, 예, 예.
가입을 해야 했어요.
예.
가입을 하면 막 이만한 책이 와요.
음,
그쵸.
그래서 책을 보고 막 이제 이렇게
예.
윗분들부터 읽으시잖아요.
했는데, 네, 우리한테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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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려면 막 다 뜯어진 상태로 오거나 정보가 막 무거운 책이 오고 이랬는데 비용이 많이 비쌌었죠.
예. 음, 음,
그쵸.
예, 근데 지금은 시대가 참 좋은 시대가 돼서 정보를 내가 얻으려고만 하면
네.
음,
양질의 정보가 우리가 볼 수 있는 곳에
음,
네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좀 이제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국내에 또 해외에 트렌드 정보사들이 많이 있어요.
음,
주로 이제 트렌드 정보사가 처음에는 프랑스 중심으로 많이
음,
네네네, 맞아요.
생겼었는데 지금은 이제 미국에,
음,
어, 네네네네.
미국이라든지 뭐 유럽의 여러 그런 나라들이 다 그런 더블유지에스엔 같은 거는 이제 대표적이잖아요.
예. 음, 대표적으로 영국 회사, 예.
네, 네, 네. 그래서 더블유지에스엔 정보를 많이들 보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또 이제 국내에도 정보사들이 많이 있었고 지금
네네.
음,
또 많이 보시는 게 이제 트렌드 인 코리아 뭐 이런 데 많이 가서 서-,
네. 예, 예. 네네네.
음,
설명회도 들으시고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패션넷 코리아라고, 예, 그거 아시죠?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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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제가 이제 이렇게 정보가 필요해서 들어가 보면 비교적 양질의 정보가 있어요.
음.
어,
예, 그래서 거기는 회원가입하시면 얼마든지 들어가서 예, 오픈된 자료들을 보실 수 있는데
네, 네. 다 오픈되니까.
음.
그 자료가 이렇게 세계적인 큰 흐름의 정보와 이렇게 뭐 비껴가거나 너무 국지적인 정보거나 하느냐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음,
제가 예, 예,
무료라고 무시하지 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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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꽤 괜찮은.
우리도 무료인데.
네.
그래서 패션넷 코리아에 가셔서 그 회원가입을 하시고 트렌드 정보, 뭐 칼라 정보, 스타일
네. 음, 음,
네, 네.
정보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는 또는 그 지금 패션 시장의 정보 이런 것들이 이렇게 레, reporting이 돼서 다 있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 어, 무료로도 괜찮은 자료를 보실 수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음.
그 처음 트렌드 정보를 딱 보시는 분들이나 트렌드 설명회를 처음 가시는 분들이 하시는 얘기가 있죠.
음.
무슨
무슨 얘기들을 많이 하죠? 설명회를 다 들었어요.
저거, 저거 우리가, 우리가 다 하나?
음, 저걸,
예, 예,
뭐, 그, 이제 그 트렌드 설명회
예.
예, 예, 예,
가면 되게 테마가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음,
예.
나오는데, 우리 브랜드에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것도 있는데, 저거 다 한다고 무조건 다 되는 것도
음,
음, 음.
아니고, 고민이 좀 되죠.
음.
저거 레알로 쓸 수 있는 거야?
그쵸.
막 이런 거.
이거 중에
예,
아, 맞아요,
레알은 뭘까?
예, 예.
이 다섯 개
맞아요.
네.
중에, 이 테마 중에 몇 개를 내가 가져가.
예, 예.
나는 도대체 뭘 선택해야 되지? 뭐 이런
어, 그렇죠.
그쵸.
거.
취사 선택에 대한
예.
아, 예.
부분이 있는 거죠, 이게.
그러면 이제 적용에 대한 고민이 있는 거예요.
음, 음,
네네네네.
그죠?
네.
아, 저 중에 난 뭘 해야 되지?
예.
이제 이런 거.
음, 음,
음,
예, 그쵸. 브랜드 디자이너나 이제 자기 브랜드가 있는
음.
음,
사람이라면,
그러니까 브랜드
음,
예, 그쵸.
아이덴티티랑 차용할 수 있는 게 있고 차용하지 못할 게 있으니까.
섞어서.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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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또 하나, 또 이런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그, 국내 정보사는 비교적 이렇게 뭔가 좀 콕 집어서 알려주려는, 왜냐면은 국내 고, 그 디자이너들이나 고객의
음,
네네네.
니즈가 콕 집어서 알려달라.
음,
그래서 무슨 아이템이 뜨는데, 뭐 무슨 컬러가
음, 음,
키 아이템, 뭐, 키
뜨는데, 예, 이렇게
어,
디테일, 키
물어보니까,
음, 예.
칼라, 이게 키에 좀 집중하죠.
예, 그쵸. 그래서 설명회도 그렇게 이루어지는 편이에요.
<laughs>
음,
계속 그래왔고.
네네.
네.
음,
근데 이제 뭐 프랑스의
네네.
음,
넬리로디사라든지 뭐 이런 데들은 또 되게 다르죠.
그 틀리죠.
음,
예, 그래서 오히려 이 유럽 쪽 트렌드 정보 설명회를 듣고 나면 한국 디자이너들이 또 하는 얘기가 있어요.
네.
음.
어, 아실 것 같은데?
그래서 뭔데?
<laughs> 그런 얘기, 그러니까 이서 무슨 뜬구름 잡는 얘기만 저렇게 하지?
음, 음, 음,
이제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네.
음,
사실 너무 많거든요.
어, 맞아요.
프로모스틸, 넬린노디, 백글러, 유, 예, 뭐, 네네.
예, 백클로 맞아요. 삼 대사. 예, 예, 예.
그리고 더블유지에스엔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나와 있으니까 그 하나로 웬만큼 커버한다라고 보는데 이외에도 너무 많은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어디를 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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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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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이게 시, 할애해야 되는 시간이라는 게 정해져 있잖아요.
아, 예, 그쵸.
그 안에,
아, 근데 이제 큰 차이를 보자면 그런 프랑스의 그런 뭐 넬리 로디사 아까 말씀하신 백글러라든지 뭐
네, 네, 백글러나, 응,
음,
프로모스틸 이런 데들은 보면은 inspiration에 굉장히 더 집중을 하거든요.
아,
음,
지금 왜 이런 트렌드가 오고 이런 영감을 우리가 어디서 받아오고 이런 inspiration에 더 중심을 두고 나머지 창작은 디자이너들에게 맡기는 그런 성향이
음, 아, 아, 네. 네. 음, 음, 음,
외국스럽다.
많아요.
음.
음, 외국은,
그래서 예,
외국스럽다.
음, 음, 외국스럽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는 약간 카피에 강한, 어.
고급지다.
오, 고급져요.
<laughs> 네.
사실은 정보가. 그리고 더 기원과
예,
네.
근원과 이게 왜 이런
예.
음, 음.
거고, 이제 그런 어떤, 그런 쪽,
좋아요.
우리는 안 궁금해.
영감. 예, 영감과, 그래서 이제 국내에도 이제 지금은 트렌드 정보를 오랫동안 분석해온 팀들도 이제 생겼고, 트렌드
음,
예,
정보 위주로 다루는 팀들도 있어서 그런 정보를 듣는 거에 비교적 이제는 좀 익숙해진 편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처음에 이제 패션에 입문할 당시만 해도 백클러사에서 왔습니다. 뭐 넬리로드에서 왔습니다 하면서 그런 설명회를 딱 하고 가면 모든 디자이너가 앉아서 저 무슨 뜬구름 잡는 <laughs> 소리만 하다가 가나.
좌절해.
음.
어리면 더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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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릴 때. 예, 맞아요. 우리가 어릴 때는 아, 그래서 어쩌다는 거야?
음,
이제 막 이런 생각이 막 들었었죠.
왠지 우리는 결과물을 바로 도출해내야 될 것 같은 그런 불아, 부담감이 있으니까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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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게 더 그랬어요. 이게 얼마짜리 자료인데
예, 예, 맞아요.
음.
니들이 이걸 봤는데 디자이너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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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디자인이 안 나와.
니들이 그래서 뭘 찾아올 건데? 라고 하면
어,
그쵸. 예, 예.
우리는 무에서 유를 뭔가 만들어내는 과정에 있는데 그만큼 시간을 넉넉하게 주지도 않고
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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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그런 차이가 있었죠.
그런 게 있죠.
그죠? 다
음,
네네.
아마 현장에서 느끼셨었을 거예요. 그래서, 근데 처음에는 그게 뜬구름 잡는 얘기 같을 수 있고,
음,
네.
또는 지금 이렇게 한국에서 주는, 꼭 집어주는 자료도 처음 들으면 저게 무슨 얘기지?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트렌드 정보를 몇 년을 이렇게 계속 들어가면서 또 시장에서 흘러가는 흐름을 보다 보면, 아, 이게 이제 트렌드 정보를 접했을 때, 오늘 이제 얘기하려는 큰, 흐름, 큰 키워드 중에 하나가 흐름을 잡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쵸.
음,
트렌드라는 게 내년 에스에스에 무슨 컬러가 뜬대, 뭐 어떤 뭐 아이템이 뜬대라는 것보다도 이게 크게 어떻게 흘러가고 있구나.
음, 음,
이제 그 흐름을 알고 그 흐름 속에서 정보를 이렇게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음. 네네.
음,
처음에는 뭐 트렌드 인 코리아든 뭐 저희 패션넷 코리아든 이런 정보사 또는 뭐 더블유지에스엔이든 이런 데 가셔서 보면
네.
음,
이게 도대체 뭐지? 어려우신 분들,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흐름을 이렇게 잡고 가다 보면은 어떤 정보를 받아들였을 때
네. 네네.
음,
훨씬 이해하실 수 있는 속도도 빨라질 것이다. 이제 그래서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레퍼런스가 좀 쌓여야 그 다음에 이제 좀 이제 인풋이 쌓여야
예. 네.
음,
네, 네, 네.
아웃풋이 뭔가 나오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물리적인 예, 시간은 조금 감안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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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음.
하셔야겠죠.
네, 네.
네.
그런 게 있어요.
자, 세상에 그 노력 없이 되는 거는 없으니까,
네.
어,
네,
어, 어, 어.
네.
노력.
계속 이제 좀 하셔야 되는. 네.
결론은 노력.
그, 아니, 예전, 그 얼마 전에 또 다른 분이 저희한테 뭐 그런 질문을 또 하신 분이 있어요.
예.
네.
이렇게 몇, 몇 분, 되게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내용인데, 그 이쪽 그 패션, 의류 이런 쪽이 되게 힘들다.
네.
어, 일만 됐다만 시키고 돈은 안 주고 비전이 도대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막 이런 얘기를 묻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근데 음, 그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디 가나 다 똑같습니다. 누가 초보한테 경력도 없고 실력도 없는데 급여를, 예, 급여를 많이 주겠어요.
맞아요. 지식도 없고.
음.
전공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음, 그, 이, 네, 실무를 하기에는 아직은 조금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어요.
말을 이해할 수 있는 정도야. 예. 음,
전공을 했더라도.
노력, 노력을
네,
음,
얼마나 내가 했느냐에 따라서 아는 만큼 들리고
네, 그렇죠.
음.
보- 많이 본 만큼 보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과정을 무시하시면 안 되는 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과정들을 계속 매일 꾸준히 두 개든 세 개든 그 꼭지를 매일 읽어준다.
음.
근데 우리가 이제 방송을 하면서 우리 방송을 듣고서 아, 지금 말씀하셨던 내용을 조금 더 이해하신다면 매일 그거에 관심을 갖고 하루에 두 꼭지든 세 꼭지든 그 기사를 계속 읽어주는 거죠.
그렇죠.
일 년만 하시면 웬만큼 다 들리고 내가 뭘 할지 알 수 있게 되잖아요. 그죠? 그 노력이 필요한 거지.
그럼요.
출퇴근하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집중 반복하시면은 다 잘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그럼요.
네, 그리고 시간을 잘 나누면 돼요, 그게.
그 이제 그런 노력도 없이 나는 그냥 전공을 하고 그 좋은 회사에 다 원하는 그 회사에 들어가서 급여를 엄청, 초봉을 엄청 높게 받고 싶어.
응,
뭐, 그, 어, 좀 어려운, 뭐 그냥 편하게 뭐 삼백, 사백 월 급여를 이렇게 받고 싶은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초봉으로.
어. 이백은 받아야 돼. 막 이런 거.
예.
이백오십은 받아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느 회사, 어느 직종이랑 상관없이 다 이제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문제예요.
비슷해요.
예.
요즘 은행이 제일 많이 준다고 하지만
네.
남의 돈으로 하니까.
사실 은행 들어가기 전에 그분은 되게 노력을 많이 하신 거예요.
그렇죠. 네.
뭐 토익 점수, 토플 점수 거의 만점에 가깝도록 노력하시고 거기 이제 스펙 채우려고 되게 노력 많이 하신 거잖아요.
어. 아니, 은행에 토익 토플이 왜 필요해?
은행이니까.
환전하려고.
아,
어?
<laughs> 환전하려고.
환전하려고. 머, 머니, 머니? <laughs> 이러고, 아.
Money exchange 하면 끝이잖아.
야. 뭐 아무튼 그런 거를 봤을 때 자기가 노력이 없이 또는 처음에 이 그 열정이 없이 그냥 가서 처음부터 이 남들이 다 그 쌓아놓은 거에서 시작을 하려고 하시면 어디 가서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 예,
우리 개꽁님도 힘드셨을, 힘든 시간이 지나서 여기까지
음,
이렇게, 예, 전문가가 되신 거잖아요.
지나왔으니까 지금은 되게
네.
네.
이런 거를 조금 했, 이렇게 매일매일 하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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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자료를 주시는 거잖아요.
아, 아, 네네네.
네.
그러니까 저도 사실 그 생각은 했어요.
네.
이번에 이제 어떤 업체 부탁을 받아서 트렌드 정보라든지 이런 걸 정말 이제 다시 또 오랜만에 이렇게 들여다봤지만 이게 오랜만에 봤어도
네. 음, 음, 음.
그동안 해놓은 게
어렵지가 않은 게
음,
있으시니까.
그동안 쫙 봐왔던 그
네.
가락이 있어.
데이터가 있고 어디 어디를 보면 어떤 정보들이 있고 얘네들이 어떤 공통된 이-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지를
음, 음. 네, 네.
음,
음.
빨리 캐치하기는 쉽더라고요.
그 키워드들을 빨리 찾아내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이유는 그간에 해왔던
예, 예, 예. 그쵸, 그쵸. 그게 이제 이 경험의 거예요.
음,
그쵸, 경험에.
게 되니까.
네.
그 키워드는 어떻게 뽑으세요?
그래서 처음에 어렵더라도 아, 키워드요.
네,
키워드를 아 그래서 그 제가 이제 이거는 다른 업체에 드리려고 했던 자료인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무료로 그러니까 이렇게 국가에서 작은 업체나 학생들 공부하려는 사람들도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게 하자라는 취지로 만든 그런 이제 그런 사이트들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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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패션 넷플이. 예.
들어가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결코 이상한 정보가 아니더라.
네, 네,
제가
음.
네.
이제 요번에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너무 양질의
아,
예, 예, 괜찮아요.
정보더라고요. 예.
괜찮아요. 그래서 그런 정보를 가지고 고, 거기에 있는 내용과 제가 이제 또 다른 정보사에서 설명해야 하는 내용들을 봤더니 일맥상통하는 공통된 흐름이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메인스트림을 좀 잡으신,
그래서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 흐름을 이제 이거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여드리면 메인스트림을 보통 정보사에서도 네 개나 다섯 개 정도로 얘기를 하거든요.
네, 다섯 개. 네, 네, 네.
그럼 이렇게 메인스트림을 한 몇 가지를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네, 네. 키워드를 뽑으신 거구나.
예, 예.
음,
근데 그 키워드를 키워드를 정보사에서 얘기해주는 용어 그대로 해도 되고 또는 이제 제가 지금 여기다 적은 거는 어떤 회사, 이 회사에서 목적으로 하는 고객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음.
그 고객이 이해하기 쉬운 단어로 또 바꾸는
어, 그게
음,
작업을 사실은 하기는
키포인트네요.
워딩을 좀
예.
했어요.
바꿔주는 거.
네.
그렇죠.
네네.
이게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트렌드가 이렇게 흘러가는데 그래서 난 저 중에서 뭘 해야 돼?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항상 디자인이라는 게 디자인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뭘 하고 싶은가 보다는 내 고객이 알고 싶은 수위가 어떤 수위냐, 내 고객이 아주, 아주 막 이 하이브리지의 그런 브랜드냐, 아니면 보편적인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브랜드냐, 이제 고객의 눈높이에 맞게끔 이제 다시 한번 요거를 걸러주고 재조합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겠죠.
<laughs> 네네네. 네. 네네. 네. 네, 네. 음, 음. 음, 음. 음, 음. 그쵸. 그러니까는 회사와 그, 그 회사와 그 고객, 그 고객과 트렌드에 맞는 것들을 이제 다시 정리하셔서 키워드를 뽑으신다는 거죠.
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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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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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게 하죠.
네.
자, 저희 게스트 개꽁님이 이 자료를 얻는 요런 소스나 사이트는 나중에 저희 추후에 저희 카페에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다 알면서 <laughs> 요런 내용이니, 네.
<laughs> 다 알면서 어, 모르는 척하고 <laughs> 이러셔야 되나?
다 알면서인데 그래도 어, <laughs> 그래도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우리가
어,
그쵸. 네네.
알려주고 싶은 거니까
아무튼 그, 그런 것들은 공개를, 어, 해드릴
다 알는, 아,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예,
테니, 네네.
리마인드라고 생각하면 되죠.
네.
네네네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트렌드를 읽고 이제 정리를 해서 그 살짝 커스터마이징까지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이제 그렇게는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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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했는데 이게 과연, 어, 트렌드 설명회를 오래 갔어. 이제 올해 뭐 다 아시겠지만 올해 트렌드 설명회를 지금 하는 게 아닙니다.
음. 오래 들어.
음, 음, 음.
네. 그럼 망하는 거죠.
<laughs> 언, 언제?
그리고 트렌드 설명회 갔다 오면, 어, 이거 지금 나온 건데?
음, 음,
이렇게 느낄 때가
그치, 그치, 그치.
그쵸.
있어요.
그럴 수
예.
이 보통 이
있죠. 예.
이 나라는 좀 빠른가?
트렌드는 예, 좀 시즌을 앞서가서 보통 하기
이러면서.
음.
하는 이제 추세인 거죠.
음,
근데 이제 이게 미리 예측을 하다 보니 잘 안 맞을 수도 있고 또 자기한테 적용 잘못하면 못 쓰는 자료가 될 수도 있고
음,
이제 브랜드마다 성향이 다르니까 follow-up 하는 브랜드가 있고
이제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네. 그렇죠.
음, 음.
리딩해가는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그쵸, 그쵸. 예, 예.
네네네.
차용하는 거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브랜드의 자기 아이덴티티에 맞춰서 자기 고객과 나의 아이덴티티와 이런 자료와 맞춰서 내가 캐치할 거 하고 안 할 거 안 하는 거지.
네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복종별로 또는 브랜드별로 이제 요런 그 이 정보를 어떻게 이제 시기에 따라서도 쓸 수 있는 게 다를 수 있으니까 또 그런 또 노하우는 또 있는지.
음, 네, 네. 음, 음. 아, 네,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예, 지금 얘기하신 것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그 이제 아까 말씀드리다가 이제 아직 다 말씀 못 드렸는데 요렇게 네 개의 테마가 있으면 이 네 개의 테마가 예를 들어서 이거는 좀 로맨틱한 테마, 이거는 스포티한 테마, 이거는 약간 더 모던하고 약간 정장에 어울릴 수 있는 것 같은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좀 포멀하게.
음,
테마, 예,
어.
음, 음.
그렇죠. 포멀 웨어에 요, 요런 식으로 좀 나뉘어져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요 중에서 아, 나는 저 중에 뭐를 좀 중점적으로 치-, 가져다 쓰겠다.
차용해야겠다.
예, 예.
아, 예.
그런 거를 좀 정해서 갈 수도 있죠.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시점에 대한 부분이에요. 시점에 대한 얘기도 제가 이제 드릴 건데 그 전에 또 이제 칼라에 대한 내용들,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그
아, 아, 네. 네, 네. 칼라 엄청 중요하죠.
칼라 되게 중요하죠.
예.
흐름에 대한 것 중에 하나, 이게 정보사에서 어떻게 정보들이 있냐면 이게 예를 들어서 내년 이천십팔 년 에스에스 칼라 팔레트라고
네. 네, 네, 네.
네네네.
나와요.
네, 네, 네.
그럼 얘만 딱 나오면 아 하고 어려울 수 있어요. 그죠?
그쵸.
근데 모든 칼라를 어떻게까지도 이런 정보사들이 이제 해주냐면 이게 이천십칠 년 에스에스, 요게 이천십칠 년 에프더블유, 이천십팔 년 에스에스 이렇게
어, 네. 아, 흐름으로 이렇게.
음,
흐름을 볼 수 있게끔 정보사들이 이미 제공을 해요.
어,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거기에 있는 설명을 좀 들어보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중에서 레드의 무드는 어떻게 바뀌고 옐로우의 무드는 어떻게 바뀌고 그린의 무드는 어떻게 바뀐다 라는 것들을 예, 이렇게 정리를 해서 얘기를 해주거든요.
네. 그러네요. 어, 한눈에 보여서 좋, 네, 네, 네.
그래서 그 흐름을 잡는 게 중요해서 아, 이게 내년에 무슨 컬러가 떠요?
음. 예, 예, 예. 예. 네, 네.
그러면 레드가 뜹니다. 이게, 이게 정답이 아니거든요.
어,
레드는, 어, 내년에 중요한 컬러는 키 컬러는 세 컬러 정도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뭐 레드가 없다가 나타나는 게 아니니까 레드가 어떤 레드에서 어떤 레드로 바뀐다.
네, 네. 그쵸. 어, 풍을 좀 설명해 줘야 되겠군요.
그렇죠. 그런 걸 이제 볼 수 있게 되는데 그런 구체적인 내용이 이제 이런 내용이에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레드가 이게 이천십칠 년 에스에스, 이천십칠 년 에프더블유면 이천십팔 년 에스에스는 이게 지금 출력물이라서 자세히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뉘앙스가, 칼라의 뉘앙스가 어떻게 바뀐다라는 거를 이렇게 칼라별로 또 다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아, 어, 네, 네. 아, 음, 네, 네. 그쵸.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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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어, 쉽죠?
어, 훌륭한 자료네.
음.
쉽죠? 예, 쉬워지는
아, 이렇게 하니까 되게
예, 예,
거예요.
쉬운데요?
예.
그래서, 예, 예.
비주얼이 이렇게, 이렇게 쉬운 거야. 말로 백마디 하는 것보다 그림 하나 보여주면
아, <laughs>
어, 예.
짱이에요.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이런, 이런 정보사를 통해서 그, 아, 내년에 옐로우 같은데? 라는 것보다는 여러분, 이제 옐로우가 예, 예전에 비해서 더 베이지기가 있는 옐로우가 뜬다라든지, 뭐 골드기가 있는 옐로우가 뜬다라든지, 그런 식으로 이해할 수가 있죠.
음, 네. 음, 그러네요. 네, 네. 와, 명확해지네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색을 한 가지만 쓰는 게 아니니까. 그 다음에 그레이가 예전에 비해서 많아졌는데 그 그레이가 어떻게 간대? 뭐 아니면 다시 베이지 브라운이 온대.
음,
조금은 더 보인대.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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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름이지만 이제 이런 뉘앙스들을 요 흐름에서 이해를 하시면 칼라도 조금 더 쉽다.
네, 네. 네. 음.
이게 제가 이제 정보실에 있을 때 보면은 물어보실 때 그래요. 내년에 어떤 색이 떠?
너무 단순하게 질문한 거죠.
이러세요. 그러면은 참 이거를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네.
예를 들어서 내년엔 톤이
예, 어쩌라고.
어, 어, 어,
점점 비비드해져. 약간.
음, 음,
아니면은 예- 내년엔 톤이 좀 더 이렇게 톤 다운되는 무드가 있어.
음, 어,
또는 칼라에 있어서는 내년에는 한 세 가지 칼라가 조금 더 부각이 될, 부각이 될 거야.
음, 음, 음.
이제 어떤 그런 그런 전반적인 배경이 있는 거기 때문에 칼라가 레드 같습니다, 여러분.
네네. 네네.
요렇게만은 어려 어렵다기보다는 맞지 않는 얘기일 수 있어요.
음. 그쵸. 실제로 이게 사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필요한 부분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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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방향이냐에 따라서, 왜냐하면 스타일은 마음에 드는데 컬러가 내가 너무 안 선호한다거나 그러면
음. 칼라가 먼저잖아요, 사실은.
그 선택할 때,
그쵸.
예, 선택할
예,
선택해서 뭔가 보면 칼라가 먼저일
때, 예,
예, 예,
경우가 진짜 많거든,
예.
예, 예, 그쵸.
생각보다.
스타일보다는,
그렇죠.
네네네.
예,
지금 여기서 잠깐 또 말씀드리면
네.
음,
그 이제 그 디자이너 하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질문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칼라 공부를 해야 되나요? 이제 이런 얘기를 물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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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최근에는 실루엣보다 칼라가 더 먼저
음, 음,
음,
눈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기
음.
그렇죠. 눈에 많이 들어오죠.
때문에 칼라는 정말 잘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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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칼라 근데 가르쳐주는 데가 흔치 않,
음, 음,
흔치 않아요.
않아요?
네,
음, 음,
그쵸?
칼라 공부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음,
난 대학교 때 요하네스 이텐부터 시작했어요.
물으시는 분들이 음. 네, 그래서 컬러리스트 자격증을 따면은 되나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취업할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렇게 많이 얘기하죠.
예, 근데
되게
예, 맞아요.
그거는 예,
라이센스에 되게 목매
어,
그거는 아주
애들이.
맞아요.
작은 그 이 충족 요건이 될 수 있어요.
예.
아주 작은. 네.
음.
근데 결정적으로 그런 것보다는 본인이 이 칼라를 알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쓸 수 있는 정도의 많은 경험을 하셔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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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칼라를 절대 등한시 하시면 안 됩니다.
음,
네.
칼라가 저 선택에 되게 요인이 될 때가 되게
그쵸.
그렇죠.
예, 그쵸.
많고 매장은 특히나 브랜드는 브랜딩은 칼라로 그쵸?
그쵸, 그쵸. 색이죠. 색이 정말 중요하죠.
한눈에 딱 보고 어, 이 브랜드는 이거네?
예,
라고
그렇지.
예,
이제
네. 이쁜 색, 이쁜 색 있는 거랑 안 예쁜 색 있는 거랑은
그쵸. 예, 예,
음.
이 손이 가냐 안 가냐에 요즘같이 또 빠른 시기에 페이지 넘기는데 스크롤 하다가 바로 넘어가는 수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에서 좋아요 구독해야 된다니까 밑에까지 안 간다니까.
맞아요.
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첫 시간에 이 트렌드를 어떻게 읽고 수집하고 또 그런 거를 이제 적용을 하는지
네. 음. 음.
음,
아주 잠깐 또 맛배기로 보여드렸고요.
음. 칼라까지.
네, 지금 이제 저희가 이 트렌드에 관한 그 강의는
네. 음.
음,
세, 삼 회차로 나눠서 저희가 진행을 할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첫 회차가 이제 딱 끝났어요.
그렇죠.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 내년 시즌 트렌드를 어떻게 또
아,
네, 네.
적용하고 읽는지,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시간에 아주 중요한 이 마지막을 또 버리시면 안 돼요.
네.
얘를 어떻게 나한테 써먹을 수 있는지가 예, 나오니까 자, 이 중간에 일 회차, 이 회차만 읽고 또 듣고 예, 끝내지 마시고 끝까지 저희 방송을 항상 끝까지 들으셔야 건져갈 게 있다는 거.
적용하는, 예. 네. 끝내지 마시고, 네. 음.
네, 그러면은 또 다음에 또 좋은 방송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자, 그러면은 오늘은
네.
안녕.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안녕.
자, 안녕.
예.
지금까지 생 리얼 의류 패션 숨겨진 비화 펀한 옷공장이었습니다.